피플앤이슈 시간입니다. 세계선교협의회죠. CWM 총무에 이어 커뮤니케이션 국장의 국내 목회자가 선출됐습니다. 세계 선교와 특별히 세계교회의 소통을 위해 국제무대에서 사역을 앞두고 있는 천영철 목사를 김덕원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세계선교협의회 CWM이죠. 커뮤니케이션 국장으로 근무하게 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역인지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세계선교협의회 CWM 약자로 이제 Council for World Mission 세계선교협의회에 제가 이제 가게 됐는데요. 이 선교단체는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단체입니다. 원래 그 세계선교협의회는 이제 1977년에 이제 세계선교협의회라는 명칭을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그 전에는 이제 런던 선교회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부터 263년 전인 1759년에 이제 런던 선교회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서구 교회들이 전 세계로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고 이제 복음화하기 위해서 이제 했을 때 이제 런던은 이제 영국은 이제 그 런던 선교회를 중심으로 그 전 세계에 이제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이제 그 선교 사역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리빙스턴 선교사나 또 우리나라 대동강에서 순교했던 토마스 선교사, 이런 분들 다 이 런던 선교회가 파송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1977년에 이제 이 세계 정세가 변하면서 선교의 개념도 변하고 그러면서 세계 선교협의회라는 이름으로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40개국에서 32개 교단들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고, 그래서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아프리카, 또 중남미 다양한 대륙에서 이제 회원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또 이런 세계 교회들이 이제 커뮤니케이션 정책을 수립하고 또 그걸 실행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CWM으로 이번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세계선교협의회의 뿌리가 1795년까지 거슬러 올라갈 만큼 굉장히 사역도 광범위하게 진행이 지금까지 되어 왔습니다. 특별히 이 세계선교 영역에 있어서 특별히 커뮤니케이션 영역이 갖는 어떤 역할과 또 과제가 있다면, 시급한 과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 6개 대륙 또 다양한 나라들, 이 전 세계에서 모인 회원 단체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인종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또 교단적 배경도 다른 상태에서 서로 소통하는 일이, 동반자 파트너로서 서로 협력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데 대해서 내부적인 어떤 회원들 간에, 다양한 배경을 가진 회원들 간에 이제 소통이 하는 그런 일들이 중요하겠고요.
또 저희들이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전 세계 교회에 알리고 또 다른 전 세계 교회와 소통하면서 협력해 나가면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또 특별히 또 코로나 이후에 많은 환경들이 바뀌었는데 거기에 맞는 새로운 커뮤니케이션 방식들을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수립하고 이제 또 정책을 수립하고 진행해 나가는 그런 과제들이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요즘 이 국제 정세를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또 중국과 대만 갈등 등 굉장히 좀 어수선하잖아요. 이런 국제 정세 속에서 세계 선교협의회 사역이 갖는 의미가 커뮤니케이션 국장으로서 그 의미가 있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풍성함을 만들자, 이루자 하는 것이 저희 CWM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전쟁의 소식들, 우크라이나 전쟁, 또 중국과 대만 간의 긴장 관계, 또 미얀마 그런 사태들, 이런 긴장 속에서, 전쟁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평화를 이 세상에 이루고 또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풍성하게 이 세상에 풍성한 세상을 만들 건가 하는 게 저희들이 가진 비전인데, 그렇게 위해서 저희들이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들을, 그 회의들, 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을 다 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어떤 소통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세계 교회의 소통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많은 활동을 하실 건데 한국 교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국교회는 이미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선교받는 나라에서 선교하는 나라로, 또 세계, 그것도 세계 2위의 선교사 숫자로 봤을 때 세계 2위의 선교국으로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더 이상 이제 한국교회는 한국 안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세계 속에서 과거에 받았던 다른 나라로부터 받았던 도움들, 또 선교 받았던 경험들, 이런 것들을 다시 나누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좀 더 시야를 넓히고 세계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또 소통하려는 그런 노력하는 자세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목사님 그동안 이 한교봉에서 또 사무총장으로서 사역도 하셨고 또 WACC에서 또 사역도 하셨고 장신대에서 또 교수로서 또 제자들도 또 양육을 하셨고 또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교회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셨어요. 이러한 지난 사역들이 앞으로 이제 이 CWM 커뮤니케이션 국장으로서의 사역을 하실 때 어떤 의미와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동안 제가 이제 세계 기독교 커뮤니케이션 협의회 WACC에서 사역했던 일들, 또 제가 또 커뮤니케이션으로 공부를 해서 연구하고 박사 학위를 받고 또 그것들을 학교에서 또 가르치기도 하고, 또 이제 한국교회 봉사단 통해서 세계 속에서 봉사하는 섬김의 자세들, 또 여러 가지 이런 경험했고 쌓아왔던 연구해오고 경험해왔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이제 세계 이제 기구에 가서 좀 많이 봉사하고 마지막 그것들을 이제 헌신하고 이제 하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소망이고 꿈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싱가포르에 있는 그 본부로 출국을 이제 하시게 되셨는데요. 최소한 4년 계시잖아요. <laughs> 예. 혹시 나누실 기도 제목 있으시면 이 시간 나눠주시죠.
네, 세계 선교협의회에서는 이제 이미 지금 사무총장으로 우리 금주선 목사님이 계시고 제가 이제 두 번째 한국 사람으로 가게 되는데, 한국 교회에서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한국 교회의 위상을 높이고 한국 교회 이름을 가지고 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앞으로 많은 활동 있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